요즘 스테이씨가 너무 좋습니다.
I heard that you're settled down, that you're
이거 어떻게 알아?
married now.
누구세요?
진짜 전혀 모르겠어. 여자 아이돌 메인 보컬이 누가 있다.
아, 근데 내가 여자 잘 몰라.
일단 여자친구 유주를 한번 하고 넘어가자. 뭔가 유주는 아닌가?
아, 근데 유주는 아닌데?
어? 그럼 아이들 미연은 어때?
미연은 진짜 아니야. 미연은 진짜 아니야. 미연은 아리의 목소리인데 아리의 목소리가 저러지 않아.
일단 2단계를 들어보니까 빨라 한 명 하고 가자.
그래, 그러면 아무나 해. 하나, 둘, 셋.
유주.
유주.
Don't forget me, I beg. I remember you said sometimes.
누군데?
아! <laughs>
왜 저래? 누구 같은데?
야, 근데 얘가 메인 보컬인가? 아, 맞는 것 같아.
누구?
수지.
하나, 둘, 셋.
수지.
수지.
정답. 맞잖아. <laughs> 나 리액션 고장났어. <laughs> 아,
나를 잊지 마요, 나를 나를 제발 기억해줘요.
이런 노래가 있어요. 수지 노래가. 얘 또 리액션 고장났잖아.
혼자 하는 사랑도 나쁘지 않아요.
아, 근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 목소리긴 한데. 좀, 그러니까 좀 최근 아이돌 느낌은 아니긴 한데.
어, 최근 아이돌은 절대 아닐 것 같아.
시간 속에 남아 그 사랑도 할 수 없다면.
어, 으, 어.
맞아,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걸스데이. 미나.
미나?
어. 하나, 둘, 셋, 미나!
미나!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잘 맞춰?
고음에서 올라가는 그, 또 할 때 그 느낌이 약간 미나가 강해. 아, 내 중학교 시절을 책임졌던 언니들은 알죠. <laughs>
저는 요즘 아이돌이 더 좋습니다.
여기는 이제 3세대 파고 여기는 2세대 파라서.
하루만 해도 수십 번 나에게 물어.
외국 같지 않아?
그게 더 얇지 않아?
그런가?
그 자신이 있어.
정말 자신 있냐고.
<laughs> 이게 뭐야?
여기서 멈춰버리면 후회.
아니 왜 그 다음에 가사가 자신 있어가 나와?
아, 려욱 진짜 아닌 것 같은데.
려욱이 아니란 건 깨달았어. 어, 려욱이 아니라는 건 깨달았어. 근데 요즘 아이돌인 것 같아.
요즘 아이돌이라고? 난 그건 몰라.
그럼 우리 그냥 내가 아는 요즘 아이돌 메보 부르자.
누군데?
그 스트레이키즈 승민을 한번 해보자. 안 그러면 아이콘이
3세대면 누구 기준이 3세대지? <laughs> 엑소인가?
엑소.
세 명이 누구지? 첸백신가?
응, 아니?
그러면 누구?
시우민이 왜 나와?
그래, 항복하고 2단계. 항복.
<laughs>
Is there realize okay 밀당의 고수 난 웃었다 울었다 헷갈리는 걸.
근데 엑소면은 지금 백현 말하자고?
백현? 백현?
어, 백현.
하나, 둘, 셋. 백현!
보자. Baby you are my angel.
나를 살고 싶어 나를 노래해 유후.
유후.
도겸이구나. 도겸. 근데 또 도겸이 복면가왕 나온 노래 말고 하나도 안 들어봤는데 도대체 어디서 찾아온 거야?
도겸이 복면가왕도 나왔어.
구름에 빛이 느려지고 창가에 요란히 내리는 빗물 소리만큼
진짜 정직 보컬이다.
시간을 거슬러 갈 순 없나요? 그때처럼.
이게 이거야말로 유주네요.
그래요? 일단 노래는 되게 잘하네요.
이거야말로 유주라니까요? 나 한번 믿어보고 한번 해보자. 1단계.
알겠어. 하나, 둘, 셋.
둘, 셋, 유주.
유주!
봐봐. 아, 왜 유주라고 생각했냐고요? 그 유주가 가성을 낼 때 느낌을 제가 뭔지 알거든요. 유주를 한때 너무 좋아했던 느낌으로서 가성 부분에서 딱 유주인걸? 팍.
얘가 아는 아이돌 그룹과 내가 아는 아이돌 그룹이 너무 현저히 달라서 <laughs> 내가 알 땐 나만 알고 얘가 알 땐 얘만 알아.
다음 그룹은 둘 다 알 수 있을 만한.
네가 행복하기를 바래. 그 흔한 거짓말도 못하고 돌아오기만 기도해. 미안해 제발 단
바래. 일단 무슨 노래인지
일단 YG 노래를 부른다면 YG 가수이지 않나?
그 강승윤 느낌은 아니었어?
목소리는 아니지. 절대 아니지. 강승윤은 아니야.
이젠 끝이라는 마지막이라는 너의 그 맘을 난 믿을 수 없어. I can't let go 'Cause you never know.
아니 나 되게 나 들어봤는데 누군지 모르겠어.
나도 뭔가 들어본 것 같은데. 아, 항복. <laughs>
다시 같이 하자. 다시 같이 하자.
하나, 둘, 셋. 항복.
꿈에서라도 너를 만나 다시 사랑하기를.
이거요? 내 거 하자? <laughs> 내가 널. 어? 그러면 성규인데?
성규라고?
응. 인피니트 성규!
그 성규.
정답.
<laughs>
왜? 진짜 너무 답답한 거야.
너만 상상하며 만든 노래, 너를 떠올리며 나 망설임도 없이 쭉 써내려간 노래야.
어? 저 야가 포인트인 것 같은데.
조금 더.
잘 됐으면 좋겠다. 우리 이루어지면 정말 좋겠다.
기현? 해볼래?
기현이 누구야?
몬스타엑스.
기현이 3세대야? 하나, 둘, 셋.
기현.
기현.
벅차오르는 기분이 좋아. 그래 나는 정말 네가 좋아. 잘 됐으면 좋겠다.
난 모르는 사람인 것 같아. 콧소리.
콧소리는 모두가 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최준인가?
아이돌이라고 했잖아. <laughs> 최준이 왜 나와?
최준.
최준 아이돌이야.
어? 어! 그 뭐였지? 몬스타. 무슨 몬스터라고?
매드몬.
매드몬스터. 하나, 둘, 셋.
매드몬스터.
매드몬스터.
사랑은 소리 없이 나를 따라.
누군지 모르겠어?
아, 저장 에바다.
누군지 모르겠어?
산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산들의 최준이라고 지금.
일부러면 널.
아! <laughs> 정은지.
정답! 코너즈 당첨.
맛있지?
너 안 마실래?
맛있네. 아, 뭐야, 상이잖아. <laughs> 아, 뭐야. <laughs> 약간 코코넛 냄새 나는데?
요즘 스테이씨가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제 굳건한 제 등 뒤에 업은 저의 오빠들과.
짠.
<laughs>